2021년 한 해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우리가 오늘까지 잘 살게 된 것 참으로 감사한 일입니다. 이 한 해 동안에 어려움 당한 사람 많고 헤어진 사람 많고 또 죽은 사람도 많고 코로나로 인해 고통받은 사람도 많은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었고 또 에벤에셀 오늘 여기까지 도와주신 은혜로 우리가 한 해를 잘 살게 되었습니다. 이제 마무리는 잘 해야 되고 새롭게 또 주시는 2022년을 우리가 희망 가운데 새롭게 복된 출발을 하고 더 복된 한 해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행복한교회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제목이 절망인가 희망인가. 우리 삶에는 과연 모든 일들이 절망일까 희망일까? 이 절망, 희망, 두려움과 용기 이런 것들이 주변 환경이나 현실과 직접 관계가 있는 것은 사실이고 또 직접 환경과 현실에 관계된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지만은 성경이 말씀하는 절망이나 희망은 믿음과 더 깊은 관계가 맺어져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믿음이 있고 믿음 안에 있으면 어떤 여건에서도 우리는 용기의 사람이 될 수 있고 희망의 사람이 될 수가 있는가 하면 믿음이 없으면 아무리 좋은 여건, 좋은 현실에 있을지라도 절망하고 실의에 빠지고 낙심에 빠지는 이런 일들이 생겨납니다. 똑같은 문제도 절망이 될 수 있고 희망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문제이고 또 어떤 질의 믿음을 가졌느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한 문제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야곱을 한번 생각해 보면 야곱은 자기가 가장 사랑했던 요셉이란 아들이 짐승에 찢겨서 죽임당한 줄 알고서 그 일로 인해 <clears throat> 13년 동안을 울며 지냅니다.
내 아들 요셉이 맹수에게 갈갈이 찢겨서 <clears throat> 끔찍하게 죽었다고 여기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근데 나중에 결과론적으로 보니까 이것은 슬퍼할 일이 전혀 아니었고 하나님의 깊은 섭리 가운데서 요셉은 찢겨 죽은 게 아니고 애굽에서 총리가 되어서 금의 환영하는 이런 놀라운 희망적인 사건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요셉을 생각해 보면 요셉은 어느 날 갑자기 애굽 땅의 노예로 팔려갑니다. 형들에게 팔려가지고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비참한 운명이 됩니다. 끌려가면서 괴로웠습니다. 끌려가서도 괴로웠습니다. 그러나 결과론적으로 볼 때 요셉은 팔려간 그 일로 인해 가지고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천하를 호령하는 권좌에 오르게 된 것이지요. 뒤늦게 깨닫고 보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실이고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속에서 있어진 사건이었던 것을 요셉도 깨닫게 됩니다. 그 역시 물론 팔려갈 때는 슬픈 일이었지만 슬퍼할 일도 절망할 일도 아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요셉의 형들을 보면은 동생을 팔아먹은 것으로 인해 가지고 훗날 동생 앞에 섰을 때, 또 아버지 야곱이 세상을 떠났을 때 그들은 벌벌 떨고 두려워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동생이 우리에게 보복할 것이다. 이제 우리는 죽은 목숨이다. 근데 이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요셉이 형님들을 향하여 형님들이 나를 팔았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으로 보내신 것입니다. 내가 형님들과 형님들의 자녀들을 기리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야곱도 요셉도 또 그 요셉의 형들도 전부 이게 믿음의 문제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는 고통이 있었어요.
그러나 실망할 문제가 아니었고 절망할 문제가 아니었고 하나님의 역사 속에 보니까 오히려 기뻐해야 될 그런 사건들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이 나라, 우울한 사건들이 많아요. 경제적으로도 어려운 일이 많아요. 사업적으로도 어려운 일이 많아요. 과연 이 모든 것들이 다 절망의 문제일까? 아니면 희망의 문제일까? 우리들 각자의 삶에도 어두운 부분들이 다 있습니다. 고통스러운 부분도 다 있습니다. 과연 이 어렵고 고통스러운 것들은 절망일까요? 희망일까요? 우리는 절망 같은 사건에서도 믿음의 눈으로서 희망을 볼 수 있어야 되고, 절망을 믿음으로 밟아버리고 하나님의 섭리 역사를 바라보며 희망을 바라보며 지나가는 한 해는 잘 믿음으로 보내야 될 것이고, 또 다가오는 새해도 믿음으로 희망 중에 맞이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절망하지 않을 일인데 절망에 빠진 두 제자들을 보게 됩니다. 엠마오로 향해 가는 절망에 빠진 제자들, 신앙의 눈으로 볼 때 한편의 난센스 드라마와 같아요. 전혀 실망할 것도 없고 슬퍼할 이유가 없는 일에 슬퍼하는 사람들, 그들이 이 엠마오로 향하는 두 제자의 모습인 것을 보게 됩니다. 이들은 근심하며 한숨을 푹푹 쉬고 슬퍼하며 그렇게 엠마오로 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비참하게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셨지요. 이 부활의 소문이 자자하게 퍼지고 자기들도 그 소문을 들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예수님의 그 무덤이 비어 있었다. 이렇게 부활의 이야기를 들었으면서도 이 두 제자가 지금 슬퍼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부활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더 한심한 것은 지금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자기들과 함께 지금 동행하고 계십니다. 자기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 앞에서 슬퍼하고 있다는 이 사실, 참 난센스예요.
예수님이 죽었습니다. 대제사장들이 예수를 죽였습니다. 예수님 죽은 건 얘기하면서 지금 절망하고 슬퍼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야곱만 그런 것도 아니고 요셉만 그런 것도 아니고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만 그런 것도 아니에요. 우리 인간의 사는 모습이 다 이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슬퍼할 이유, 걱정할 이유가 없는데 또 절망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없는데, 근데 자기 멋대로 슬퍼했다, 자기 멋대로 기뻐했다, 자기 기분 따라서 절망했다, 또 자기 기분 좋으면 낙심한 가운데서 또 웃고 잘 될 것이 생각했다. 이게 다 우리들에게도 그야말로 떠나지 않는 하나의 넌센스예요. 언제까지 이렇게 넌센스 인생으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와 함께 계시며 나와 함께 계십니다. 그렇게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분명히 살아계시고 나와 함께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내 기분 따라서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 계신가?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 하나님은 여전히 능력 가운데 우리 안에 계십니다. 능력으로 내 삶 속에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 생각과 내 기분 따라서 하나님이 과연 기도에 응답하시는가? 하나님이 분명 나와 함께 하시는가? 응답도 없다고, 하나님의 은혜도 없다고 이렇게 난센스 같이 때로는 슬퍼하고 절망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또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입니까? 왜 절망하며 왜 슬퍼하며 왜 근심하는 빛을 띠고 이렇게 이 두 제자가 피곤한 귀향길에 서야 했더냐? 엠마오로 가는 이 두 사람, 슬퍼할 이유가 사실은 없는데도 불구하고 슬퍼했던 그 이유가 무엇일까? 무지하기 때문이었습니다. 믿지 못하기 때문이었습니다. 눈이 어두워져서 자기들과 지금 동행해 주시는 예수님을 몰라 뵈었기 때문입니다. 자기네와 지금 함께 걸으며 말씀해 주시는 이분이 그 메시아라는 사실을 몰랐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제자는 슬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절망에 빠질까요? 믿음이 없어서 절망에 빠져요. 믿지 못할 때 모든 만사가 다 힘들고 어렵게 느껴지고 희망의 빛은 다 가리워져서 보이지 않게 됩니다. 왜 이들이 예수님을 같이 동행하면서 몰라보았을까요? 잘못된 기대, 잘못된 믿음 가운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우리는 이 사람이, 즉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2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들의 기대, 이들의 소망, 믿는 바가 지금 잘못됐어요. 예수님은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닙니다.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오시는 그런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고 죽어서 피 흘려 구속을 이루실, 구약에서부터도 그렇게 예언돼 있어요. 그러한 메시아이신데도 불구하고 정치적인 메시아가 되시고 이스라엘의 영광을 회복하실 자라고 믿었고 그렇게 기대를 한 거예요. 근데 그들이 기대했던 소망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비참하게 죽으십니다. 죽어도 왜 하필이면 십자가냐? 목마르다고 외치며 비참하게 죽어가는 예수님의 모습은 그야말로 잘못된 기대를 갖고 정치적인 메시아를 꿈꾸던 그들의 눈에는 이건 완전히 절망으로 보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왜 예수 믿나요? 예수 믿는 목적이 바로 되어져야 됩니다. 예수 믿는 기대와 소망이 잘못되어지면 내가 바랐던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절망에 빠지고 실망하는 경우가 많이 생긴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과연 예수님이 십자가에 이렇게 비참하도록 죽으신 사건이 절망이냐 희망이냐? 마태복음 11장에 보면 세례 요한이 낙심하고 실망하는 모습이 나와요. 세례 요한은 위대한 선지자, 용기 있는 선지자, 예수님의 선구자로 왔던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이 지금 감옥에 들어있어요. 메시아가 이 땅에 온 것을 세례 요한은 잘 알았습니다. 예수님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소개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은 자기가 의롭게 살다가 감옥에 갇혔기 때문에 어느 날 메시아 되신 그 예수님이 능력 있게 그 감옥에 찾아오셔가지고 감옥문을 활짝 열어제치고서 세례 요한아, 그동안 참 수고했구나. 그냥 능력으로 석방시켜 줄 줄로 믿고서 기다렸어요. 그런데 소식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찾아오시질 않아요. 자기를 꺼내줄 것 같은 기미가 없어요. 그래서 제자들을 보내가지고 묻는 겁니다. 오실 그이가, 즉 메시아가 당신이십니까? 아니면 당신은 메시아가 아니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리오리이까? 이때 예수님은 자세하게 자신에 관해서 설명을 해 주시지요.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실제적인 일들에 대해서 그 제자들에게 다 설명해 주고 이렇게 가서 세례 요한에게 답변해 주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들을 때 우리는 성경을 언제든지 예수 중심으로 십자가 중심으로 읽어야 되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성경을 매일같이 읽으면서 또 가르치면서 배웠으면서도 사실은 예수 중심으로 성경을 듣고 읽고 이렇게 배운 게 아니기 때문에 성경을 그렇게 가까이 하고 있으면서도 사실은 메시아를 모른 거예요. 메시아가 고난받아야 하는 걸 그들은 몰랐어요. 자기들 나라를 독립시켜 회복시킬 정치적인 메시아만 기다리고 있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성경 읽을 때, 들을 때, 설교 들을 때 항상 성경과 믿음은 예수 중심으로, 십자가 중심으로, 부활 중심으로, 구원 중심으로 이렇게 들어야 되고 이렇게 받아야 됩니다. 이렇게 성경을 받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여기서 자꾸 빗나가는 거예요. 육신적인 것만 생각하고 내게 필요한, 오늘 다른 사람은 상관없고 오늘 내가 필요한 그것만 생각하고 이렇게 빗나가다 보니까 설교를 들으면서도 절망에 빠지고 항상 실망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바르게 읽어야 되고 바르게 들어야 되고 바르게 적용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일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몰라보고 절망하게 된 것은 또한 소극적인 면 때문이었던 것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됩니다. 자, 예수님께서 부활했다 그럽니다. 예수님 무덤을 찾아가 봤는데 무덤이 비어있더라. 이런 소문이 퍼져 나갔습니다. 그 찾아간 사람들이 천사를 만났다. 시체는 이미 없다고 하더라. 자, 이렇게 됐으면 이 두 제자가 제자입니다. 자기들이 직접 좀 가보기도 하고 자기들이 그 가서 비어 있는지 정말 시체가 없는지 확인도 해보고 자기들에게 적극성을 가진 믿음을 가졌어야 되는데 이런 소문들이 들려와도 아, 그랬는가 보다, 그랬다고 하더라. 그냥 그저 이렇게 소극적인 자세로 얘기만 듣고 소문만 듣고 그랬는가 보다, 예수님 시체가 없어졌는가 보다, 예수님 부활했다고 정말일까? 이게 전부 소극적인 신앙 자세인 걸 볼 수 있습니다. 누가 절망에 빠집니까? 소극적인 믿음 가진 사람들이 항상 절망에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신앙은 적극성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열정이 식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천국을 침노하는 자가 빼앗는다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그저 기도회에 가도 좋고 안 가도 좋고 그런 게 아니에요. 주일날 교회 와서 설교 들어도 좋고 안 들어도 좋은 게 아니에요. 소극적인 사람이 항상 절망이 아닌 사건을 가지고도 절망하고 늘 실망에 빠지는 거예요. 우리 교회 매일 새벽 기도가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새벽 기도가 있다고 해도 한 번도 안 와본 사람들은 우리 교회가 새벽 기도가 있는지 어떻게 알겠어요? 금요일날 심야 기도가 있고 심야 기도회 때마다 부르짖으며 기도하고 이런 기도 모임을 갖고 있다는 거 아시나요? 안 오는 사람이 어떻게 알겠어요? 그리고 내 신앙이 살아있다면 기도회에도 좀 참여해보고 주일날 낮에 한번 빼꼼 예배드리고 끝날 게 아니라 기도회에 참여해서 말씀 듣고 부르짖기도 해보고 기도 응답도 받아보고 이게 적극적인 믿음이 돼야 같은 사건도 절망하는 게 아니라 희망을 가지고 나아가고 승리하는 거지요. 늘 소극적이 되니까 그저 살금살금 살얼음판을 걷는 것처럼 언제 한번 뜨겁게 똑바로 기도해 본 일이 없고 뜨겁게 부르짖어 본 일이 없고 이런 자세로 살다가 막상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내가 이럴 줄 알았으면 좀 더 일찍 달라질 걸, 그렇게 할 것입니까? 우리는 내게 기회가 주어져 있을 때, 우리보다 먼저 믿었던 우리 선조들은 예배에 생명을 걸었어요. 기도에 생명을 걸었습니다. 철야하며 기도했어요. 금식하며 기도했어요. 여러분들은 얼마나 기도하기도 좋고, 제가 처음 목회할 때만 해도요, 새벽 기도하려면 그냥 그저 헌옷이든 새 옷이든 그냥 갔다가 그냥 저 무릎이 그냥 막 덮고 들서 쓰고서 얼마나 추운지 이러면서도 기도하고, 오늘날은 얼마나 좋아요. 따뜻하게 난로 피워놓지요. 얼마나 좋아요. 무릎도 안 꿇고 의자에 딱 앉아서. 그래도 기도하지 않고 신앙이 적극성이 없고 자꾸 내려가고 뒤로 가고 이러면서 과연 희망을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제가 목회하는 동안 적극성을 가지고 목회하기를 원하고, 내가 생명이 있는 동안 좀 뜨겁게 적극성을 가진 그런 신앙의 삶을 살기를 저도 원하고, 여러분도 그런 신앙이 되기를 원해요. 아멘도 안 하시고 좀 적극적인 신앙 좀 가집시다. 하나님이 살아계시잖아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를 믿는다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면 가보기라도 해야지. 무덤이 비어있다면 가서 자기도 확인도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가보지도 않고, 아니 예수님 시체 없어졌대. 누가 가져갔지? 모르지 뭐. 이렇게 소극적인 신앙이 되니까 기뻐할 사건 앞에서도 한숨 쉬고 걱정하고 절망하고, 이게 제자들의 모습이요, 적극적인 신앙을 잃어버린 자들의 모습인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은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어 주시는 분입니다. 아멘. 하나님도 적극적인 신앙 갖기를 원하시면서 우리가 절망에 빠지는 게 아니라 희망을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주님께서 이 제자들을 버리시지 않으시고, 그 참 어떻게 보면 쓸모없는 제자들 같기도 해요. 그렇게 열정도 다 없어져 버리고 적극성도 없고. 근데 예수님은 이 제자들을 버리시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이 그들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들의 눈을 밝혀 주셨습니다. 비로소 예수님 알아보지 못하는 그들에게 예수님 자신을 알아보게 해 주십니다. 더 나아가서 32절에 보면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그들의 냉랭하고 식어져 버린 그 맹맹한 마음을 뜨겁게 해주십니다. 절망에서 엠마오로 피신하는 이 시시한 제자들을 버리시지 않고 찾아와 주시고 마음을 뜨겁게 해주시고 그들을 다시 돌이키게 절망에서 희망으로 가게 하셨다는 이 사실은 참으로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오늘날도 나라가 시끄러워요. 절망일까요? 희망일까요? 대장동 사건이 터지고 횡령 사건들이 일어나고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더 확장이 되고 오미크론 변이 그런 그 역사들 더 많이 일어나고 내년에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도 온통 난리입니다. 허탈감을 느낄 때도 있고 좌절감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분노를 느낄 때도 있어요. 과연 이 모든 것들이 절망일까요? 희망일까요? 믿음이 없는 자에겐 이것이 다 절망이 될 겁니다. 믿음이 있는 자, 적극성을 가진 자에게는 이 모든 것이 다 희망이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날 사람들은 영적인 문제, 신앙적인 문제 더 좀 열정을 내보려고 하지 않아요. 돈이면 다 되는 줄 압니다. 돈을 위해서라면, 돈이 생기는 일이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요. 눈에 뵈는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가진 욕망에 집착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보이는 것이 없습니다. 들리는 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설교해도 들리지 않아요. 세상적인 관심만 지금 가지고 있는 세상적인 욕망에 집착해 있다고 한다면 아무리 제가 외쳐도 소리쳐도 아무리 설교해도 들리지 않아요. 이게 들려야 됩니다. 들려야 돼요. 여러분 귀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절망의 이유는 사건에 있는 게 아니고 바로 나 자신에게 있으며 내 신앙과 믿음 상태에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똑같은 현실에서도 절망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 성령을 충만히 받는 것이고 믿음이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고 주님이 열어주셔야 되고 성령이 내 마음을 뜨겁게 불붙여 주실 때 절망적인 사건에서도 희망으로 우리는 나갈 것이고 사망에서도 영생으로 좌절에서도 비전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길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송년주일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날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새해를 계획하는 시점에 우리가 지금 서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해가 다가기 전에 다시 예수님을 재발견하고 하나님을 다시 재발견하고 주님의 살아계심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경험하고 예수 생명, 예수 부활 신앙을 회복을 해서 엠마오로 내려가던 절망하는 제자들의 모습이 아니라 그들이 다시 예수님 만나고 뜨거워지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발걸음을 올려 예루살렘으로 향하던 그들과 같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아니 이 해가 다가기 전에 부활하신 예수님 또 만나고 살아계신 하나님 또 만나고 절망으로 주저앉는 게 아니라 희망으로 일어설 수 있는, 그야말로 희망으로 방향을 바꾸고 발길을 돌려 믿음의 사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이런 크신 은혜의 역사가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을 드리겠습니다.